예. 안녕하세요, 한별이에요. 제가 여러분, 지금은 제가 사요나라 그쪽에 있는데요. 지금은 하늘색 구간이에요. 여러분한테 끝까지 여기까지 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 시간이 없어서 지금 여기에다가 키게 되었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아니요. 일단은 이거는 다 왼쪽이에요. 가운데나? 다 흰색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. 근데 이거는 사라지는 블록이래요. 진짜 없어지죠. 오, 오, 오. 어? 여러분, 저 망했나봐요. 지금 여기, 망했는데 이거? 어? 일단은 바로 한번 가볼게요. 호잇. 나중에 제가 꼭 사요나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심조심 가가지고 여기 하다 이 타가지고 여기 이렇게 구해가지고 근데 여기에 또 사라지는 부분이 좀 많아요. 여기
아빠가 하는데.
여기 이렇게 하면 사라지죠. 오, 오, 떨어질 뻔했네. 근데 여기 이렇게 하면 완전 오, 오, 하나, 아, 하나, 둘, 셋. 그치. 너무 잘했고. 오, 떨어질 뻔 하고. 사요나라 broken baby. It's gonna keep no one. So 얘들아, 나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냥 여기서 그냥 사요나라 할게. 사요나라 보카나 베이비. 그럼 안녕.